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육일 오전 열 시에 하는 휴스턴 대 유타 재즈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스턴은 전적이 삼십팔 번의 경기에서 열 번의 승리와 스물여덟 번의 패배로 이십육 점 삼 퍼센트의 승률로 굉장히 좋지 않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도 딱히 좋지 못해요. 열여덟 번의 경기에서 여섯 번의 승리와 열두 번의 패배를 하면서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유타 같은 경우에는 사십 번의 경기에서 열아홉 번의 승리와 스물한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타는 원정에서 경기 결과가 좋지가 않습니다. 스물한 번의 경기에서 일곱 번의 승리와 열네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은 최근 시월 달에 했던 경기에서 유타가 팔 점 차이로 승리를 했던 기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팀의 대표 선수입니다. 휴스턴의 대표 선수 케빈 포터 주니어 선수는 십구 점 삼 점의 평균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오 점 오 개의 리바운드, 오 점 팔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라우리 마카넨 선수는 이십삼 점 구 점의 평균 득점, 팔 점 오 개의 리바운드, 일 점 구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을 보면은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마지막 뉴올리언즈와의 경기에서 십일 점 차이로 패배를 했던 기록을 보실 수가 있고, 어, 댈러스와 했던 경기를 제외하고는 전부 점수차가 많이 났던 경기였고요. 유타도 마찬가지로 현재 연패에 빠져 있지만 휴스턴과 조금 다른 점은 득점이 그렇게 많이, 아, 실점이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를 보면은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했던 두 경기 모두 언더를 기록했고, 유타는 원정에서 했던 세 경기에서 두 번의 경기는 오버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을 보면은 쿼터 점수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 쿼터에 가면 갈, 점점 가면 갈수록 득점과 실점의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유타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일 쿼터와 사 쿼터를 제외하고는 전부 삼 점 차의 실점이 더 높, 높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휴스턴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카고를 상대로 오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오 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십 승 이십팔 패의 성적입니다. 뉴올리언즈를 상대로는 제일런 그린, 케빈 포터 주니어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승부처의 상대 가드진의 돌파 옵션과 삼 점 슛을 막아내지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상대에게 리드를 허용하는 과정에서 턴오버가 늘어났고 수비에 많은 문제점이 노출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이 가동될 때는 유기적인 움직임 속에 이 대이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으며 승부처를 책임질 수 있는 해결사가 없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유타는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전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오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십구 승 이십일 패의 성적입니다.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라우리 마카넨, 조던 클락슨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고 무리한 돌파 시도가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켈리 올리닉의 공격에서 지원이 떨어지는 가운데 라우리 마카넨의 휴식 구간에는 골밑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열세 개의 삼 점 슛을 성공시켰지만 실패로 돌아간 삼십 차례 시도가 리바운드에 의한 속공을 허용하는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경기 일정에서 휴스턴의 수비는 느리고 허점이 많았습니다. 유타가 높은 삼 점 슛 적중률과 파괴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유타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방에서는 각종 경기 정보들이나 그리고 조합픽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패널분들도 많으니까 오셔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고배당 종이픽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 클릭하셔서 꼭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